요즘 한국 게임사들이 정말 약속이나 한 듯이 어, 다들 베트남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쿠키뉴스 기사를 좀 깊게 들여다보면서 이 현상에 담긴 진짜 이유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뭐 시장 개척이다 이런 수준을 넘어서는 것 같거든요. 뭔가 더 전략적인 움직임처럼 보여서요.
네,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행이라기보다는 음, 일종의 필연적인 방향전환이라고 봐야죠. 거대하지만 좀 예측이 어려운 중국 시장, 그리고 또 빠르게 크고 있는 동남아 시장, 이 두 흐름이 딱 만나는 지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딱 두 개입니다. 바로 판호, 즉 서비스 허가랑 현지 기업과의 파트너십이에요.
아, 판호. 그러고 보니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기사를 보니까 예전에는 다들 우회 서비스라는 방식으로 그냥 넘어갔다는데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베트남 정부가 갑자기 정식 허가를 요구하기 시작한 걸까요?
정확한 지적이세요. 그 우회 서비스라는 게 사실 정식 허가 없이 그냥 구글이나 애플 앱마켓 통해서 서비스하던 일종의 관행이었죠.
네네.
그런데 최근에 베트남 정부가 아, 더는 안 된다 하면서 이 글로벌 플랫폼에 대한 관리 감독을 확 강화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하.
기사에 나온 넥써스 사례가 딱 좋은 예시예요. 갑자기 판호를 내놓으라고 하니까 앱을 내렸다가 결국에는 이제 현지 국영기업인 VTC 인테콤이랑 손을 잡고
아, 빗장이 딱 걸리니까 아예 열쇠를 가진 쪽이랑 한 팀이 되어버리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럼 다른 회사들은 전략이 좀 어떤가요? 기사 보니까 스마일게이트하고 엔씨소프트는 접근법이 꽤 달라 보이던데요?
네, 여기서 각 회사의 큰 그림이 드러납니다. 스마일게이트는 정말 어, 야심찬 계획을 세웠어요. 자기들 게임 플랫폼인 스토브를 베트남에서 유일한 합법 오픈 플랫폼으로 만들겠다는 거예요.
와, 잠깐만요. 유일한 합법 오픈 플랫폼이요?
네, 지금 베트남에서는 세계 최대 플랫폼인 스팀조차 정식 서비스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럼 이건 단순히 게임 몇 개 출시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베트남의 스팀이 되겠다. 판을 아예 새로 짜겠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예전에 크로스파이어라는 게임으로 현지 VTC 온라인하고 굉장히 끈끈한 관계를 맺어온 경험이 있으니까 그 자신감이 바탕이 된 거죠. 반면에 엔씨소프트는 지도를 훨씬 더 넓게 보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아예 동남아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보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베트남의 브이엔지라는 회사랑 싱가포르의 엔씨비 게임즈라는 합작법인을 만들었어요. 이건 베트남은 물론이고 태국, 말레이시아 같은 동남아 육 개국을 한 번에 공략하는 구조입니다.
아,
나라마다 다른 규제나 이 판호 문제를 현지 파트너랑 한 몸이 돼서 아예 처음부터 피해가는 아주 영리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죠.
두 회사의 전략은 좀 다르긴 한데 결국 현지 유력 기업과 협력이라는 공통분모가 있네요.
근데 이 모든 움직임이 사실은 베트남이 아니라 중국을 보고 있다는 분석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그게 핵심입니다. 사실 중국이 한한령 이후로 한국 게임에 대한 판호를 거의 막아버렸잖아요. 우리 게임 산업의 가장 큰 돈줄이 막혀버린 상황이었던 거죠. 실제로 이천이십사 게임 백서를 보면 작년 한국 게임 수출액이 이게 이천 년 이후 처음으로 감소세로 돌아섰다는 어, 좀 충격적인 데이터가 나와요.
결국 생존을 위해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만 했던 거군요.
그렇죠. 그런 상황에서 베트남은 인구 절반이 게이머일 정도로 시장은 매력적인데 판호 발급도 중국처럼 까다롭지 않으니까 이게 기회의 땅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가 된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이러네요. 한국 게임사들의 베트남행은 어, 현재 규제 강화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인 동시에 막혀버린 중국 시장을 대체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는 필사적인 움직임이었다. 그리고 그 성공의 열쇠는 결국 현지의 힘 있는 파트너와 얼마나 깊은 관계를 맺느냐에 달려 있었고요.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지금 베트남에서 벌어지는 일은 단순히 한 나라의 시장을 뺏고 뺏기는 경쟁이 아닐 겁니다. 여기서 성공하는 플랫폼, 또 성공하는 협력 모델이 앞으로 동남아시아 전체 게임 시장의 표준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한국 게임사들이 동남아에 놓고 있는 이 새로운 길이 미래에 그곳의 게이머들이 어떤 게임을 즐기고 또 어떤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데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